와, 코스모스들이 벌써 피었네요. 바람에 산들거리는 작은 꽃잎들이 너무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와, 옛날에 저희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 끝나고 오면서 친구들과 코스모스를 꺾어서 손가락으로 입을 튕기던 그런 추억이 생각나네요. 아, 벌써 계절은 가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이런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시를 인용하지 않더라도 올여름은 참으로 길었고 또 모든 분들이 힘든 그런 여름을 보내셨습니다. 폭염과 그리고 수해로 인해서 많은 농민들과 또 국민들이 힘들어하시고 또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이런 것들을 모두 극복하시고 앞으로는 건강하시고 대박날 그런 일들만 계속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마이크와 카메라를 여의도에서 멀리 떨어진 해발 400m 산봉우리 위에 우뚝 솟아있는 호남정맥과 금남정맥이 만나는 정말 아주 세계적으로 기가 가장 센 곳에 위치한 이곳 마이산과 그리고 용담호와 운일암반일암과 그리고 구봉산 등 정말로 명산과 그리고 많은 지역 특산물 홍삼과 인삼과 고추, 더덕, 도라지, 그리고 흑돼지 등 정말 볼거리와 먹거리가 풍부한 진안 고원에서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홍삼 축제가 개최되는데 오늘 군수님을 만나 뵙고 홍삼 축제 준비 과정과 홍삼 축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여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진안군청 광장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멀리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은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3일에 걸쳐서 진안 마이산 일원에서 개최되는 홍삼 축제 현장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또 홍삼 축제 준비에 여념이 없는 전춘성 진안 군수님을 만나 뵙고 홍삼 축제 준비 상황과 홍삼 축제에 오면은 어떠한 먹거리와 볼거리가 풍성한지 한번 군수님을 찾아뵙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2만 5천여 진안군민을 위해서 불철주야 발로 뛰고 계시는 전춘성 진안군수님을 만나뵈러 군수님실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러나 항상 이렇게 활기차시고 튼튼해 보이시고 군살이 하나 없으신데 운동도 잘하시지만은 뭐 건강비리 홍삼을 자주 드신다면서요?
아유, 당연히 홍삼은 저희도 매일 먹고 있고요. 홍삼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홍삼이 이제 하여튼 진안 홍삼이 왜 좋은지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진안 홍삼은 자연적인 지리적인 여건도 충분하게 있고요.
예, 예.
또 지역에서 이제 생산되는 그 홍삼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약 효능이라든지 다양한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차별화가 있고 우리 진안 홍삼이 대한민국에서 또 세계적으로 가장 효능이 뛰어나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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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맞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 진안 홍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또 자랑하려고 이제 9월 22일부터 24일 진안 홍삼 축제가 개최되는데 우리 군수님을 비롯해서 공직자분들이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 제가 알기로 이번에는 송가인 가수도 오고 뭐 전국 홍삼 팔씨름대회라든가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군수님 홍삼 축제 놀러 오시라고 한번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해외 동포 여러분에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홍삼 축제는 외계인도 오고 싶은 2023 진안 홍삼 축제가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마이산 북부에서 열립니다. 진안의 영광을 주제로 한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 추석 선물로 품질 좋은 진안 홍삼과 지역 특산품도 구매할 수 있고, 맛있는 음식, 화려한 슈퍼스타들의 트로트 페스티벌까지 진짜 재미있는 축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모두 오셔서 건강과 즐거움을 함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와, 예, 좋습니다.
여러분, 진안 홍삼축제 꼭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예, 하여튼 꼭 한번, 예, 저도 그 지인들과 서울이고 저 먼 곳에 있는 분들까지 진안 홍삼축제 오셔서 값싸고 저렴한 홍삼과 인삼도 구입하고 진안 특산품도 구입할 수 있도록 우리 군수님이 그때는 좀 값싸게 주시는 거죠?
아이고, 당연히 드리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군수님.
감사합니다.
예, 진안 홍삼축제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이 건강으로 하나 되는 페스티벌 2023 진안 홍삼축제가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마이산 북부에서 열립니다. 9월 22일 진안의 영광을 주제로 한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신나는 볼거리, 아름다운 진안고원의 가을밤을 화려하게 장식할 슈퍼스타들의 트로트 페스티벌까지 전국 유일의 홍삼특구 진안고원에서 펼쳐지는 상상 이상의 즐거움을 담은 대한민국 대표 축제. 진짜 재밌어서 외계인도 오고 싶은 2023 진안 홍삼축제. 아름다운 진안에서 건강도 챙기고 추억도 담아가세요.
진안홍삼축제 놀러오세요. 찐찐찐 진안홍삼 건강해져요.